목에 이제 호흡기 삽관을 하게 되면서 일어났는데 아예 목소리가 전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기도를 확보해야 되니까. 예. 어머.
그래서 일 년 동안 기다려봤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때 당시만 해도 정말 가수를 포기해야 되나라는 생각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지금은 재활을 통해서 조금은 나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
지금 말하는 목소리는 거의 이상이
예.
네.
없어 보이는데.
예, 목소리가 이미 sweet하신데.
네, 맞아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때 당시만 해도 그 앞에 있는 분이 제 목소리를 못 들을 정도로 안 나왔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말을 해도 앞에 있는 분이 못 알아들으니까 귀에 대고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어.
네.
아, 그래도 이 어떤 그 재활을 되게 열심히 하셨네요.
네, 정말 열심히 했어요.
어.
네, 네.
지금 많이 회복됐지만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어서
네, 맞아요.
음.
노래할 때는 예전에 비해서는 그만큼 실력이 안 나온다고.
네, 제 개인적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진짜요.
네.
아, 어, 뭐 예전에 활동을 했으니까
<gasps>
네.
잘.
어.